책 읽어주는 미주놀, 도미 사러 가서 정어리 사지 마라. 음, 찬바람이 부는 가을에는 도미가 맛이 좋지. 도미 얼마죠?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어머 비싸라. 그럼 싱싱한 정어리 사가세요. 만 원에 이만큼 드려요. 지져 먹으면 맛이 그만이죠. 그래요. 정어리 주세요. 아니 도미 사러 간다더니 왜 이걸 샀어? 싸서 이것도 맛있대. 가을에는 도미가 맛있고 정어리는 봄에 맛있는 생선이지. 에잇. 어머나 망했다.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나름대로 충분히 분석한 뒤 매매에 들어간다. 그러나 마음을 바꾸어 종목을 바꾸는 경우가 많다. 왜 이걸 팔았어요? 나빴어. 우리 식구들은 잘만 먹는데 요리 못한다는 말은 안 하고 별꼴이야. 팔고배짱. 주식시장의 루머나 정보는 신빙성이 없는 경우가 많다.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난 것이어서 쉰 냄새가 나는 것들이 많다. 루머가 너무 신빙성이 높으면 작전주일 수도 있다. 우와, 이거 오늘 다 잡은 겁니까? 두 시간만 해요. 종목의 장점만 들으면 경계해야 한다. 어제는 이거보다 더 잡았어요. 루머와 정보는 참고용이지 투자의 결정적 조건은 아니다. 같은 자리인데 왜 안 물죠? 고기 마음이죠. 사람 마음인가요? <laughs> 낚인 거죠. 독립적으로 사고하라. 아, 여러분 이거 정말 제가 귀가 닳도록 강조한 겁니다. 왼쪽은 끊어. 아니야. 오른쪽 집을 확보해야지. 대마가 위험해. 쓱. 그렇지. 좌하면 이야. 그래 치고 들어가. 수싸면 이길 수 있어. 바둑입니다. 뜨악. 아 그쪽이 아니야. 마생이오는 물타 몰라. 내가 사고 나온 저걸 공격하라. 왜 말을 안 들어. 바둑 두는 사람은 나야. 바, 동네 바둑이 아니라고. 독립적으로 사고하라. 데이 트레이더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할 투자 격언이다. 여러분 에스티 매매법 하시는 분들 독립적으로 사고하는 습관 이거 완전히 몸에 굳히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. 남의 훈수를 듣고 실패하면 도움이 안 된다. 꽝꽝꽝. 아유 그놈 따라하다 망했어. 분명히 오를 주식이었는데 이유가 뭐지? 음, 혼자 결정하고 실패하면 공부가 된다. 데이트레이딩은 특성상 많은 거래를 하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를 밥 먹듯 한다. 끌려다니면 안 된다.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하라. 이것은 긴 투자 인생의 완성을 위한 지름길이다. 지나간 실, 매매 실패를 후회하는 시간이 길다면 분초를 다투는 데이트레이딩 전쟁터에는 이길 수가 없다. 여러분이 왜 데이트레이딩에서 실패하는지 아십니까? 독립적 사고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